오가닉 아기곰 짱구베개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우선 패키지 구성을 보여드릴게요. 패키지 구성에는 설명서와 짱구베개 몸판 만드는 원단하고 체크무늬 원단하고 실이 들어있어요. 우선은 설명서에 있는 종이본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 종이본을 가위로 다 잘라주세요. 종이본을 이렇게 다 잘라주셨으면 우선 오가닉 흰색 원단 위에 얼굴 뒷부분하고 얼굴 앞부분 본을 올려놓아 주시고요. 수성펜이나 기와펜이나 그 다음에 연필, 볼펜이나 사인펜 이용하시면 안 되고요. 선을 따라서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체크무늬는요, 이렇게 체크무늬가 있죠. 체크무늬는 이렇게 안감 쪽으로 놓아주신 다음에 얼굴 앞 두 번째 본하고 여기 귀무늬 있거든요. 체크무늬 귀 원단은 4번 그려주시고요. 요 보조개 원단은 2번 그려주시면 돼요. 설명서에 나와 있는 그림 참고하셔가지고 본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아까 종이본을 대고 본을 그려주셨으면요, 이 선 따라서 먼저 재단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재단해 주셨으면요, 얼굴 그 뒷부분하고요, 얼굴 앞부분, 그 다음에 보조개 2개, 귀 4장 이렇게 재단해 주신 다음에 첫 번째로 이제 바느질을 해주실 부분이 여기 얼굴 앞부분에 체크무늬 하고요, 여기 머리 부분 요거를 이렇게 놓고 요 부분을 박음질을 해주세요. 박음질을 해주실 때는 바느질 땀은 0.2에서 0.3cm 정도 해주시고요. 시접은 0.5cm 정도 주시면 돼요. 요 부분을 박음질을 해주세요. 이렇게 얼굴 체크무늬 앞부분하고 머리 부분을 박음질을 이렇게 끝나셨으면요, 아까 얼굴의 뒷부분 민무늬 원단 있죠? 그러니까 요 뒷무늬, 머리 뒷부분 원단은 위에다가 이렇게 체크무늬 원단을 안감이 보이게끔 이렇게 얹어 주신 다음에요. 창구멍은 여기에다가 3에서 4cm 정도 남겨주시고요. 바느질 하실 때 시침핀이 이렇게 있으시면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주신 다음에 바느질을 해주시면 훨씬 밀리지 않고 편안히 바느질을 해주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주신 다음에 창구멍은 요쪽에다가 내주시면 돼요. 이쪽에다가 3에서 4cm 정도 창구멍 남기고 이 전체를 두 장을 같이 박음질로 이어주세요.
자, 이렇게 체크무늬하고 얼굴 앞부분하고 얼굴 뒷부분을 창구멍을 제외한 부분을 박음질로 마무리를 해주셨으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박음질 해주실 때는 바늘질 땀수는 0.2에서 0.3cm 정도 해주시고요. 시접은 0.5cm 정도 해주시면 돼요. 박음질로 이렇게 완성해 주셨으면요. 다음에는 귀 부분 있죠? 아까 체크무늬로 재단해 놓았던 귀 부분 있어요. 체크무늬 귀 부분 재단해 놓은 거 4장을요. 겉감을 맞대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창구멍을 제외하고는 박음질로 2장을 바느질 해주시면 되는데요. 창구멍을 이 정도 한 1.5에서 2cm 정도 여기 창구멍을 남기고 나머지 부분은 2장을 박음질로 이어주세요. 여기 창구멍 남기고 박음질로 나머지를 다 박음질로 바느질 해주세요. 이렇게 귀 부분을 창구멍을 제외하고 박음질을 다 두 장을 같이 해주셨으면요. 여기 창구멍을 통해서 뒤집어 주세요. 체크무늬가 겉으로 나오게끔 귀 두 개를 같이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귀를 겉감이 나오게 이렇게 뒤집어 주셨으면요. 네, 잠깐 얘를 준비해 주시고요. 몸판 부분도 창구멍 남기고 박음질이 끝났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창구멍 쪽으로 겉감이 밖으로 나오게끔 뒤집어 주세요. 겉감이 밖으로 나오게 이렇게 뒤집어 주셨으면요. 짱구베개를 몸판을 이렇게 반 접어서 중심선을 대충 해주신 다음에 중심선에서 요 체크무늬 여기에서 5cm 정도 올라온 부분에서 베개 몸판 동그라미 도안이 있었어요. 이 부분을 수성펜이나 기아펜으로 해서 그려주세요. 이렇게 수성펜으로 그려주셨으면은 이 부분을 원단 두 장을 같이 홈질이나 박음질로 바느질 해주세요. 저희가 패키지에 드리는 이 솜은 압축이 된 상태로 고객님들한테 가는데요. 이 솜을 만드시기 한 하루 이틀 전에 이렇게 풀어 놓으세요, 먼저. 그러면은 이 방울솜이 부피가 커져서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이렇게 부풀어 오르거든요.
이렇게 부풀어 오른 상태의 방울솜을 베개 몸판에도 넣어주시고요. 아까 귀 만들어 놓은 부분이 있었죠? 요 귀 만들어 놓은 부분에 창구멍을 이용해서 얘는 솜을 너무 많이 넣어주시면 안 되고요. 솜을 약간 볼륨감이 조금 살 정도만, 예, 볼륨감이 약간만 살 정도만, 입체감이 살아날 수 있을 정도만 솜을 아주 많이 말고 조금만 넣어주세요. 요 정도 넣어주시고, 여기 창구멍은 공그르기나 감침질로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귀 두 쪽 다요. 몸판에도 마찬가지로 창구멍이 있죠. 여기를 이용해서 솜을 너무 딱딱하게 넣어주시지 말고요. 말랑말랑 할 정도로, 아기 베개가 너무 높거나 하면 아기가 사용할 때 좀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솜을 천천히 말랑말랑 할 정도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몸통 부분에다가 솜을 넣어주세요. 솜을 넣어주실 때 깊숙한 부분까지 솜이 잘 안 들어갈 때는요, 나무젓가락이나 솜 넣는 가위 있으면 편하신데 그게 없으면 나무젓가락 이용하셔서 솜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베개 몸판하고 귀 부분에 이렇게 솜을 넣어주셨으면은요, 이 창구멍 있잖아요. 창구멍을 감침질이나 공그르기로 이렇게 바느질해서 막아주세요. 자, 이렇게 몸통 부분하고 귀 부분 창구멍을 이렇게 마무리 다 해주셨으면요, 여기 몸통 부분에 이제 귀를 달아주실 건데요. 달아주시기 전에 이렇게 몸통에다가 귀를 대보시고요. 귀 위치를 수성펜이나 기아펜으로 이렇게 위치를 좀 대략 잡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표시를 해주신 다음에 귀 부분을 이렇게 몸통 보시면 여기 위치해줬죠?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앞 뒤로 이렇게 다 삥 둘러서 공그르기나 감침질로 몸판에다가 귀를 이어주세요. 이렇게 표시해둔 부분을 시작점으로 해서 공그르기나 감침질로 몸판에다가 귀를 연결을 해주세요. 자, 이제 귀 부분을 공그르기나 감침질로 이렇게 달아주셨으면요. 그 다음에는 얼굴에 표정을 코하고 눈을 순화 주실 건데요. 우선은 수성펜이나 기아펜으로 눈, 그 다음에 코 부분을 이렇게 밑그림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밑그림을 그려주신 다음에 수는 박음질을 이용하셔서 수를 놔주시면 되고요. 눈 부분은 씨앗수로 바느질을 해주시면 되는데, 씨앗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그러니까 홈질을 여러 번 겹쳐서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이제 요 매듭을 감춰 주시려면 요 귀 뒷부분 쪽에서 바늘을 넣어서 시작을 해주셔가지고요. 이쪽으로 우선 제일 가까운 눈 부분을 씨앗수나 홈질 같은 바느질로 이렇게 겹쳐서 바느질을 해서 얼굴에 수를 놔주세요. 자, 이렇게 얼굴에 씨앗수랑 박음질을 이용해서 수를 놔주셨으면요. 여기다가 이제 볼터치를 얹어서 이렇게 귀엽게 볼터치를 얹어 주신 다음에 이렇게 삥 둘러서 홈질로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볼터치 부분도 홈질로 마무리를 해주셨으면요. 오가닉 곰짱구베개 만들기 완성입니다. 기본 바느질법은 저희 난쟁이똥자루 기본 바느질법 유튜브에서 찾아서 보실 수도 있고요. 바느질법은 그쪽에서 찾아서 바느질 해주시면 되고, 곰짱구베개 만들기 완성입니다.